안녕하십니까. 한국법제연구원장 김계홍입니다. 오늘 뭐 국회 입법조사처와 한국법제연구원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학술대회에 와주신 내부 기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입법조사처장님께서 뭐 그 법제연구원의 삼십 주년 축하해 주셨고, 법제처장님께서도 삼십 주년 축하를 해 주셨습니다. 저도 답을 하겠습니다. 어, 국회법의 입법 영향분석서, 입법조사처가 작성한 영향분석서가 그 반드시 포함되도록 하는 국회법이 개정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행정기본법, 우리 대한민국 행정법의 한 획을 긋게 될 행정기본법이 조속히 특히 정기국회 내에 개정, 아, 제정되기를, 제정이 의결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오늘 한국법제연구원 개원 삼십 주년의 의미, 입법평가 십사 년, 저희 법제연구원 역사의 절반의 시간과 함께 해온, 아, 죄송합니다. 함께 해온 입법평가 사업의 성과와 나아갈 방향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와 더불어 입법평가의 중요성이 날로 커져가는 시점에서 저희 법제연구원과 입법조사처가 입법평가 관련 교류협력을 증진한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법제연구원은 천구백구십 년 칠월 국가입법정책 지원과 법률문화 향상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로 딱 삼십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국법제연구원은 정부 입법정책을 지원하기 위해서 설립된 국내 유일의 법제 전문 국책연구기관으로서 그동안 각종 입법 지원 성과와 연구를 선도해왔고 법률문화 향상과 한국법의 세계화에 기여하기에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저희는 연간 삼백여 종의 입법 관련 연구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정책 현안에 대해서 실효성 있는 입법 대안을 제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정국으로 올해는 예년만은 못하지만 유럽의회조사처, 미국 연방의회, 국제입법학회 등 유관기관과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입법정책 및 입법문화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법평가사업 십사 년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육 년 입법평가연구 티에프팀이 구성되고 이천팔 년에는 입법평가연구센터가 구축되었습니다. 입법평가연구사업 초기에는 입법학 및 입법평가 이론, 사회조사 분석 방법론 등 이론 분야 연구를 중심으로 하여 기초를 단단히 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현재는 데이터 기반 입법평가, 등 최신 사회과학 연구 방법론을 접목한 입법평가 방법론 개발 및 이를 실체법에 적용하는 실용적 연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입법평가 사업의 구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 같이 이론 연구, 실무 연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사후 입법평가 방법론 연구 및 개별법에서의 적용이 입법평가 사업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학술대회, 해외 전문가 초청 포럼 등을 통해 연구 공조를 하고 있으며 기관지인 입법평가 연구를 연 이 회 발간하여서 입법평가 연구 성과를 확산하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대외적으로는 이러한 입법평가 연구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유사 입법평가라고 할 수 있는 조례영향평가위원회, 규제개혁위원회 등, 등 외부 전문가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연도별 입법평가 연구 사업의 중점 주제를 보여드리는 슬라이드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연구는 이론 중심 연구를 거쳐서 지금은 개별법에 대한 입법평가, 사회 트렌드를 반영한 입법평가 방법론 등을 개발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동학술 행사의 대주제는 데이터 기반 입법평가입니다. 법제연구원은 과학적 증거 기반의 연구 입법평가를 위한 기초적인 연구 방법론을 수립함으로써 입법의 과학화를 지원하고 보다 정확한 미래예견적 입법평가 방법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소셜 데이터 분석, 법령 네트워킹 분석, 인공지능에 의한 분석, 행동과학, 행동과학 기반 분석 등 입법평가 기술을, 최신의 입법평가 기술을 국내 전문가와 협업하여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데이터 기반 연구 방법의 내용들입니다. 구체적인 담론을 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하고 오늘 발제 및 토론해 주신 여러 전문가들께서 보다 구체화해 주실 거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법평가 확장 및 법제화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입법평가 제도 논의의 소개는 상당한 시간이 지났지만 일반적인 평, 형태의 입법평가 제도 도입에 호의적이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입법평가와 다소 겹칠 수 있는 각종 영향평가 제도가 생겨나는 현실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입법평가 제도에 관련, 관련이 있을 수 있는 각종 영향, 영향평가 제도에는 규제 영향평가, 부패 영향평가, 성별 영향평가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규제 영향평가 제도를 확대 개정하는 방안, 입법평가 제도를 통합하는 방안, 규제 영향평가 제도 등과 입법평가 제도를 공존시키는 방안 등이 입법평가 제도와 어, 종래 제도 간의 관계를 설정하여 논의가 될 수 있습니다.
법제를 바탕으로 한 공식적인 제도화는 되어 있지 않지만 입법을 통한 입법 영향평가 제도화에 대한 시도도 있었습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는 사전적 입법 영향평가 제도 도, 어, 영향평가 도입을 위해서, 어, 당시 문희상 국회의장이 제안한 안으로 국회위원회가 법률안 심사에 필요한 경우 국회 입법조사처의 입법 영향을 분석하여 제출할, 제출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한 안이 있습니다. 비슷한 안으로는 백재현 의원 안도 있었습니다만 모두 이십 대 임기 만료로 폐기가 되었습니다. 입법평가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는 확장되고 있으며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입법조사처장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어, 민-, 더불어민주당의 그 전원이, 전원이 저기, 그 참여하는, 어, 국회법의 입법 영향 분석서를 제출하도록 하는 의무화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르, 이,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입법평가 제도화를 위한 논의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지난 오월 육일 국회입법조사처와 한국법제연구원이 엠오유를 체결하고 양기관의 상호 이해와 협력을 바탕으로 이행하는 첫 번째 귀중한 행사입니다. 국회입법조사처는 국회의 입법 및 정책 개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설립된 입법 조사 및 연구를 수행하는 중요하고도 전문적인 국가기관입니다. 두 기관 모두 보다 더 나은 입법을 위한 지원이라는 공동 목표를 가지고 있기에 상호 협력과 교류는 더욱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법조사 기능의 강화는 입법의 남용 방지와도 연결되기도 합니다. 오늘의 교류가 내년 후년으로 지속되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법제연구원도 이를 위해 최선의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회의에 참석해 주신 네 기빈 여러분 그리고 전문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후에 이어질 본 세션에서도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열띤 토론을 통해서 이 자리가 입법평가 이론 및 방법론에 대한 진지하고 활발한 소통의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